하다 보니까 진짜 코 진짜 전혀 안 막힘.
Hello.
Hi. Good game.
I know you.
자, 맵은 붉은 숲 정화의 사원이고요. 여기면은 신전 아래 안 가볼 수가 없겠죠? 아, 치추인가? 불멸이네 애초에. 토템은 있다 그래도. 토템 있는 건 확인했는데 벌레컷 바로 각인데 이거? 어, 빠졌다. Nice nice. 리아 토템 아마 불멸인 것 같아요. 불멸 부서졌고, 그러면 저희가 여기 안전하게 호재를 깔러 가도 되겠죠? 여기 어디 있었지? 아, 여기다. Hi hi. 이거 진짜 맞돌이 호재임. 깔면 진짜 기가 막힌다니까? 근데 너스라서 하필 득을 많이 못 보겠다. 금방금방 부서지겠네요 이건. 위치를 알고 있다면은 부수기 쉽지. 처음에 찾는 데만 시간 좀 걸리겠고. 근데 루인을 부수긴 해야 되니까 여기로 부숩시다. 오나? 아니야, 오진 않네. 일단 부수죠. 오겠다. 어? 아니 근데 이블링크 쓰면서 때렸어가지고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아, 근데 루인 부쉈으니까 이득.
아직까지 너스가 호재도 발견 못했고 이건 진짜 호재인데. 저거 위치 알면은 이제 너스가 부수기 좋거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블링크 한번 쓱쓱 갔다 오면은 부술 수 있으니까. 발전기 일단 저기 있는 거 하나 돌렸고요. 근처에 한 명 캐비닛 들어갔나 보다. 한 명 있었는데. 근처에 있네요, 너스. 팽민아? 응답하라, 팽민이. 팽민아? 언제 나오는 거야? 나오겠다, 슬슬. 그런가? 이유가 있겠지요. 이유가 있겠지요. 치료 한번 바꿔 갈까? 우리 빵맨이? 빵민아? 나도 안 좋았는데 너까지 쫄면 어떡해. 호재까지 가긴 좀 애매할 것 같고 미칼라가 애초에 저쪽에서 쫓기니까. 빵민아 99 99 됐어. 돌려야겠다. 근데 2픽이 어그로구나. 4픽이 어그로가 아니라. 아니 여기로 왔다고? 너스가 왜? 진짜 오네. 이블링크로는 안 닿고. 아, 실례하겠습니다. 결론. 나이스. 동선 잘 꼬았고. 아, 근데 이 다음 턴이 좀 애매한데. 꼴 데가 없다, 동선을. 이 이상. 애들이 발전기 돌리는 곳에선 최대한 멀어져 줍시다, 일단은. 나이스. 질러, 질러, 질러. 대성공! 이 정도면 그래도 좀 헤맸어, 살인마가. 아, 내릴걸.
나이스. 떨어지는 척 하면서 한번 간봤다가 다시 떨어지고. 좋았고요. 나이스. 금방 오겠는데 이거? 나이스. 아, 놓쳤나요? 팽민이 역으로. 나이스. 빵민이. 나빵 나빵. 자, 치료해야지. 하지 말아야지. 이걸 온다고? 아, 짝집쪽 뒤지고 있네. 치료해주실 분? 안 해도 되겠다. 아드 있으니까. 살인마가 어디 갔지? 니아 쪽 발전기 갔다. 나이스. 이런 거 미리 알고 빠져주고 예상하고. 딱 팽민이가 추가 끊겼거든. 치료하자 이러면. 이 픽이 캐비닛을 들어갔는데 들켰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근데 이러면은 4픽이 돌릴만 한데? 맞지? 이 픽이 원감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이거 아마 4픽이 돌리던 발전기로 견제 갈 거예요. 아드 발동됐고 니아 살리고 일단 4픽이 누웠고요. 치료하자. 아, 역시 호재. 맞돌이야 아주 위치가. 팽민이가 문 바로 따는 거 보니까 아마 발전기 돌리던데 바로 앞에 있던 거 그거 출구 딴 거 같죠?
오케이. 내가 살리러 왔어, 미칼라야. 정신 차려. 치료까지 해줄게. 오케이. 구상 써줄게요. 나를 알고 있다고 하니까 내가 아낌없이 써주지. 나이스. 빠지는 척 하다가 미칼라 쫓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문 따야겠다. 여기서 너스가 심리전으로 갑자기 여기로 블링크 타면 인정. 근데 미칼라 누웠어요. 저쪽엔 루인을 부쉈어가지고 호재 깔러 가기 좀 애매한데. 일단 여기 따줍시다. 이 픽은 맞으면서 나갔고, 이 픽은 막걸리니까 그럴 수 있죠. 3픽은 플래시 있어가지고 대기 탈 것 같고요. 근처에서. 추격 뜬다. 어? 엄인가 이거? 엄이다. 그래, 너가 살아라. 이로 지수로 개뛰어. 개기어가. 아, 개구 근처에 안 떴다. 시간도 없고, 그리고 충분히 찾을만 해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런 엔딩 좋아해요. 얼마나 좋아. 희생되는 이야기. 좋습니다. GG. 살인마가 루블에다가 어둠 속에 첩자가 있었네. 루인에다가. GG. Well play. 좋았어 친구들. 잘했어 잘했어. 자책하지마. 뭐 애도는 딱히 없었네 너스는.
자, 브금 끄고 오늘의 마지막 판 한번 들어가 보죠. 아, 네메가 나오면 막판은 아니에요. 네메가 나오면 진짜 절대 말이 안 돼. 이거는 토구도 슬슬 각이고 중복도 슬슬 각이야. 서플라이 박스도 안 보이네요. 이거는 아마 거의 확연하게 그 외의 살인마이지 않을까. 좀비는 시작하고 바로 쟤는 안 돼요. 시작하고 20초 뒤였나? 시간 좀 지나고 을 소리 나면서 슬슬 나야 되거든요. 네메는. 뭐야, 쇠를 언제 왔대? 깜짝아. 뭐야. 야자르? 이쯤에서 19나 스크림 뜨면 재밌긴 할 듯. 아, 런구네요, 런구. 런구는 맞았다. 네메 오니 런구 중 셋 중 하나였으니까. 그치, 런구 한 번쯤 나올 때 됐지. 왜 쫓는 거야? 뭐야? 아, 쫓는 거네요. 아, 이거 케빈이 설마 열까봐 무서워가지고 안 들어갈 걸려고 했는데. 아니, 오늘 무슨 POE 날이야? 오늘 POE 굉장히 많이 드네. 너희들이 불토를 잘 못 찾나? 옛날에 그 데바데 굉장히 여기 돌리던 애들은 다 뺐어? 왜 뺐지? 나 쫓는데. 옛날에 데바데 아직 익숙하지 않은 인디게임 시절에는 불토 위치를 애들이 잘 못 찾아가지고 루인이 애초에 좋긴 했지만 루인이 진짜 명실상부 1tier였던 때가 있었거든. 그런 느낌인가? 요즘 불토퍽을 하도 안 드니까 애들이 불토퍽 견제를 못하나? 생들이. POE가 진짜 단발적이에요. 그 부서지면은 이제 더 이상 못 쓰니까. 어둠을 마주하라 같은 건 재활용 가능하고 펜티멘토라도 같이 있으면은 그래도 또 쓸만하긴 하죠. POE도. 아니, 넌 케미 들어가? 킹윌. 이것은 굳건한 의지라고 하는 것이요.
말 절대 안 듣기. 바로 구구치료. 바로 까불러 가기. 근데 POE는 찾아야 돼요. POE 찾아야지 대처는 할 수 있어가지고. 아, 근데 런구는 9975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들어지게 써줄게. 맛있지? 지금이니! 아니 근데 이게 근처 판자까지 갈 수 있었는데 방금까지 POE가 살아있었어가지고 내가 못 갔어. 좀 거리 있어야 돼요. POE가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좀 판자 멀리 갔더니 확실히 금방 잡히네요. 아무리 런구여도. 런구도 뭐 평범한 뚜벅이니까 4.6이니까. 우리 셀이 잘 왔다. 나 치료 한번 해줄래? 안 되겠네. 아, 런구 한 대 좀 가봐. 그래, 세릴도 좀 쫓고, 어? 골고루 좀 쫓고 그래야지. 아, 이러 오겠죠 또 근데. 전부질의 POE야? 내가 만만해? 어? 만만해? 피해 호의도 없는 게? 어? 깜짝아. 갑자기 뒤에서 나오는 거 어딨어? 너무한데? 야자르야 가자. 커버. 야자르야? 아드레날린. 야자르야 그래, 길막 좀 제대로 해봐. 맛있게 해봐, 맛있게.
출구를 안 따니까 내가 못 나가는데 이거? 얘들아? 문 따고 있니? 근데 문은 어디니? 얘들아. 오케이, 고마워. 일단 여기 출구야 설마? 출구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오라며. 출구 아닌데? 출구야? 아닌데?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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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 아니 커버가 어떻게 야자르 말고 한 명도 안 들어오냐? 야자르가 설마? 어? 잠깐만, 이러면은 아니, 나부터 간다고? 끝났네요. 쩝. 시죽에는 익숙하니까. 세 명이 탈출하면 된 거죠? 좋습니다. GG. 살인마는 POE의 원감의 브루탈에 밤부즐에 믹스테이프에다가 못된 장난 목록 이렇게 들었었습니다. GG.